자, 그럼 이어서 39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39번 문제도 자, 문장 삽입 유형인데 지시사, 연결사, 반복되는 말을 참고해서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주어진 문장 보면 rather, rather. 이거는 우리가 이제 앞에 나왔던 그거나 똑같아요. If anything, 어느 편인가 하면 뭐 이런 뜻도 있고요. Rather, 오히려, 오히려. 자, is the air moving? 자, 공기가 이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시사 뭐, it가 뭔지를 알면 이게 답이죠. It가 뭐냐. 그 다음에 연결사 참고했네요. 그보다는, 자, 그것은 뭐다? 공기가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것이 뭘까요? 그것은 공기가 이동을 하는 거예요. 자, 이동해서 관통하여 지나가는 겁니다. A small hole, 조그만 구멍을 공기가 관통하여 지나가는 겁니다. 자, 이거는 뭐 이제 굳이 얘기하면 to be 정도 생략됐다고 보면 돼요. 이동해서 관통하여 지나가는 거야. 조그만 구멍을. 자, 요거 결과의 전치사죠. 자, 어디로? 자, 밀폐된 그릇 속으로. 자, 문장 엄청 길어지고 있네요. 자, 얘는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으로 처리를 해주면 좋아요. 자, 계속용법으로 갈게요. 자, 그런데 그것은 뭐의 결과로서입니다. 무엇의 결과로서? 자, 얘 똑같아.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볼게요. 공기가 being blown out of the container, 날려서 벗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릇으로부터 날려가는 air, 공기가 그릇에서 날려가는 것의 결과로서입니다. 이해됐나요? 자, by a fan, 뭐에 의해서 날려가니? 선풍기에 의해서. On the inside, 안쪽에 있는. 자, 내용 살펴볼게요. Hubert Cecil Booth is often credited, 자, with inventing the first powered mobile vacuum cleaner. 자, 이 부스라고 하는 휴버트 세실 부스는 종종 credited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자, 요 단어가 중요해요. credit가 자, 뜻이 많은데 그 중에 이렇게 알아둘게요. 공로. 공로란 뜻이 있고요. 동사로 쓰이면 공로를 인정하다야. 공로를 인정하다. 근데 수동태잖아. 공로를 인정받습니다. 종종. 자, 다음.
이 전치사 with가 등장하는데 얘는 세 가지 기억하라 그랬죠. 이유, 조건, 부대 상황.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이유로 쓰이는 경우가 많아. 제일 많아요. 그래서 보통 이유. Inventing the first powered mobile vacuum cleaner. 자, 최초의 자, 동력이 들어간 자, 이동 vacuum cleaner, 진공청소기를 만들어낸 것 때문에 자, 흔히 공로를 인정받습니다. 자, 1번 보세요. 그보다는 오히려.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1번은 답이 아니죠. 일단 보나마나 1번은 답이 아니야. 사실 그는요, 단지 겨냥했을 뿐이었습니다. Aim to, 뭐뭐를 겨냥하다. Be the first 명사 to 부정사니까 여기에는 예, first man 정도 생략됐다고 볼까요? 자, 최초의 사람이 되는 것을 겨냥했을 뿐이었습니다. 뭐 했던? To coin the term vacuum cleaner. 진공청소기라는 term이 용어예요. 용어를 코인, 요거 중요하잖아. 만들어내다, 주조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런 용어를, 진공청소기라는 용어를 예, 최초로 주조한 사람이 되는 것을 겨냥했을 뿐이었습니다. 자, 어디에 맞게? 전치사 for의 여러 가지 뜻 중에 이런 뜻이 있어요. 뭐뭐에 맞게, 뭐뭐에 맞는 이게 for야. 그러니까 devices of this nature. 자, 이러한 속성의 장치에 맞는 예, vacuum cleaner라는 자, 용어를 자, 최초로 만들어낸 사람이 되는 것을 겨냥했었을 뿐이었습니다. 이해됐나요? 그보다는 그것은 이거 좀 이상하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도 일단은 맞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컴마 which. 그런데 그것은요. 그런데 그것은 설명할 수도 있었습니다. 설명할 수도 있어요. 왜 그가 그토록 공로를 인정받는지 설명해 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죠? 자, 다음. 자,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진짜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자, 용어 얘기가 계속 나와요. vacuum이라고 하는 용어는요. 자, 부적절한 이름입니다. 자, 요 단어 중요한데요. Appropriate 발음하기 힘들지. Appropriate 요거는 잘 나오는 말이니까 반드시 알아둬야 돼. 알맞은, 적절한. in이 붙었으니까 부적절한 이름이에요. 자, 왜냐하면 there exists no vacuum in a vacuum cleaner. 진공청소기 안에는 자, 주어 앞에 there 동사 주어니까 주어 앞에 no가 붙었으니까 부정문이 되는 거야. 자, 진공이 있어 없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Understand? 다시.
진공 청소기 안에는 진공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부적절한 이름입니다. 이해됐어요? 자, 부적절한 이름이래. 자, 여기다 들어가면 어떨지 한번 검증해 볼까요? 자, 부적절한 이름입니다. 그보다는 진공이라는 이름을 쓰기보다는 이렇게 들어가면 적절하네. 그죠? 그것은 공기의 이동입니다. 뭘 통과하여? 자, 작은 구멍을 통과하여 어디로? 밀폐된 그릇 속으로 지나가는 공기의 흐름입니다. 그것은 뭐의 결과라고? 자, 공기가 불려진, 그러니까 날려진 결과인 거예요. 자, 그릇에서 날려진 거죠. 팬에 의해서, 또 선풍기에 의해서. 이렇게 하면 적합하네요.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고, 이후에 볼게. 그러나 그보다는 공기의 이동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내 생각에 rapid air movement. 자, 내 생각에는요, 제 생각에는요, 빠른 공기의 이동. 자, in a closed container. 자, 밀폐된 그릇 안에 빠른 공기의 이동. To create suction. Suction이 뭐냐면 흡입을 suction이라고 그래요. 빨아들임. 자, 그래서 흡입 청소기를 자, 흡입 청소기. 그러니까 이거 좀 구조를 보니까 잘 보세요. I suppose, 내 생각에 a가 있으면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되거든. 근데 quotation mark가 여기까지 쳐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에 나오는 명사는 여기까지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이거는 뭔데요? 수식어니까 다 빼버리자. 자, 내 생각에는요. suppose 다음에 that 생략되고, 잘 들어 이거. 나는 that 이하라고 <coughs> 생각합니다. A cleaner, 청소기는 내 생각에 청소기는요. 얘가 여기까지가 주어, 그 다음에 would not sound, 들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 말이야. 그죠? 자, 어떻게? 아이고. 이렇게 되죠. As a scientific, 과학적이다라고 들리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됐습니까? 자, 혹은 be as handy a name. 자, 그렇게 간편한 이름이다 라고 생각되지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해됐어요? 자, 요 대목 잠깐 볼게. As handy a name, 요 대목. 자, 요거는 이제 학교 내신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대목이에요. 왜 그러냐면, 자, 우리 문법 시간에 문법 1코스에서 배웠나요? So as to.
How, however. 이거 기억하라고 그랬잖아. 그죠? 요 말은 이게 다 부사거든. 뒤에 뭐가 나와? 부사니까 형용사가 나오고 a 나오고 명사가 나온다라고 얘기했죠. 이거 두 개는 사실 똑같은 의미예요. 그렇게 이런 의미야. 오케이? 그러니까 어순이 이렇다 보니까 as 형용사, a 명사 이렇게 된 거야. 이해됐습니까? 뜻은 그토록 handy가 간편한 이런 뜻이야. 그토록 간편한 이름이다. 어? 이름이 될 거라고 would에 걸리는 거죠. Would be. 네. 간편한 이름이 될 거라고 not이 들어가죠. 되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괄호친 부분 볼게요. 형용사, 어떤 형용사 했어? 자, 내 생각에 어떤 청소기인데 무슨 청소기? 빠른 공기의 이동. 어디서? 밀폐된 그릇 속에 빠른 공기의 이동. 자, 왜 그렇게 빠른 공기 이동일까요? To create suction. 자, 어떤 흡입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 밀폐된 그릇 속에 빠른 공기의 흐름의 클리너다. 어? 클리너라고 하는 그것이 이 주어가 자, would not sound 과학적으로 들리지도 않을 뿐더러 혹은 그렇게 간편한 이름이 될 것 같지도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얘기야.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자, 그래서 답이 이제 3번이었고요. 자, 이거 이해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4번, 5번. 5번 문장 갈게요. 자, 어쨌거나 이렇게 이어지죠. 어쨌거나. Anyway 하면 어쨌거나 이렇게 해석을 해준다. 뭐 그렇게 들리지도 않고 뭐 그렇게 간편한 이름인 것 같지도 않다 그 얘기야. Anyway, 어쨌거나, 어쨌거나. Anyway, 어쨌거나. 자, we are stuck with it. Stuck 하면 뭐뭐를 고집하는 거야. Be stuck. 이거 기억해 두세요. 뭐뭐를 고집하다. 그 with까지 같이 알아둘게요. Be stuck with 하면 뭐뭐를 고집하다. 어쨌거나 우리는 그걸 역사적으로 고집합니다. 사실 논리적인 이유가 없는데 어? 고집하고요. It's hard to find. 자, 찾기가 어렵습니다. 고집하고요. 찾기도 어려워요. 자, reference to vacuum. 이게 언급이라는 뜻이에요. reference to. 자, vacuum에 대한 그 어떤 언급도 찾기가 어렵습니다. 자, prior to Booth. 부스 이전에, prior to 뭐뭐 이전에 vacuum이라는 그 언급을 찾기도 어렵습니다.
자, interestingly. 자, 연결사죠. 흥미롭게도. 자, 부스 그 자신이, 강조용법이네요. 부스 그 자신이 did not use the term vacuum, vacuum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지도 않았어요. 자기 자신도. 이거 흥미롭죠. 자, 이건 이제 여기 알맞은 연결사를 묻는 문제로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언제 그랬냐면 when he filed a provisional specification. 자, 얘는 file이란 단어도 잘 나와요. 이거는 뭐냐면 이런 뜻이야. 이게 무슨 말이니? Submit. 자, 몰라요? Hand in하고 같은 말이야. Hand in. 자, turn in. 자, 제출하다는 뜻이죠. 그가 제출했을 때. 자, provisional은 이 단어도 좀 상위권 아이들은 꼭 알아도 이거는 temporary랑 같은 말이야. Temporary. 일시적인 말이야. Specification. 얘는 설명서예요. 그러니까 임시 설명서를 제출했을 때. 임시 설명서를 제출했을 때. 자, ing는 앞에 명사 꾸민다 그랬죠? 그러니까 뭘 묘사하는 임시 설명서야? In general terms. 자, 일반적인 용어로 이런 얘기야. 일반적인 용어로. 대박. 이렇게 된 거죠. 부사구 삽입이야. 일반적인 용어로 설명하는 임시 설명서를 제출했을 때. 그럼 목적어 여기 나오네요. His intended invention. 요게 그 describe의 목적어야. 자, 일반적 용어로 뭘 설명해? 자, 자기의 의도되어진 발명, invention. 의도된 발명품을 일반적인 용어로 설명해주는 임시 설명서를 제출했을 때 그때조차도 그때 그 용어 vacuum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내용이 되겠네요. 이해됐습니까? 내용 조금 어렵죠? 문법적으로도. 자, 그래서 오늘 시간이 좀 더 많으면 이번에 장문 독해도 이례적으로 조금 어렵게 출제가 됐는데요. 시간 관계상 이렇게 학생들이 잘 틀린 39번까지 설명을 하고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